유튜버 커리커리 커리언입니다. 자, 다크타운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이죠. 자, 여관에는 공유가 가능하대요. 출석 체크부터 할게요. 어, 어치 할게요. 구구역 어, 초입 딱 되네요. 십일 갑시다. 레벨이 올 때마다 예, 스탯 포인트 생겨요. 분배 가능하죠. 자, 볼게요. 아, 죄송합니다. 치킨을 먹었어. 자, 가볼까요? 지도 쓰고 갈게요. 이제 시작입니다. 스킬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나머지 스킬은 별로인 것 같아. 별로인 것 같아. 별로, 별로. 자, 일단은 쾌속을 깨는 게 아무래도 마음 편하더라고요. 괜히 뭐, 음, 자, 쓸데없는 내용 전파하는 것보다는 쾌속으로 할게요. 어? 왜 닫혔죠? 뭐죠? 뭐 한 거죠? 갑자기? 이거 한번 써볼게요. 아, 다 회복된. 아니네요. 어, 별거 없는데요? 금전인가요? 뭐죠? 이건? 아, 보스 충격 다 이거 있는 것 같은데요. 볼게요. 이게 없고요. 어차피 퍼펙트 클리어한 게 왜 좋냐면은 경험치가 더 중요해요. 나중에 되면 될수록 더 중요해요. 레벨이, 레벨도 중요하고 저거 장비 스탯도 중요해요. 나중에 뭐 전설 장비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지만 아무래도 그게 최대한 좋은 장비 하는 게 좋긴 좋아요. 전 여기 아이템 모든 걸로 해요. 뭐 캐시라고 하네. 그건 아니에요. 현질이라고 하네. 이건 뭐 캐시 충전한 건 안 하고 그냥 무과금? 네, 이건 무과금 되더라고.
그런 게임 위주니까 천천히 하는데 계속 오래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이 게임이 좋더라고요. 자, 랜턴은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른 게임 언급해서 죄송합니다. 에프엔에이에프도 이게 그거 있거든요. 그거 총 그거 아 죄송합니다. 총 게임이 아니고 인디 게임인데 그것도 이제 그 랜턴 쓰는 거 있더라고. 그래서 랜턴의 중요성을 잘 알죠. 음, 약하네요. 저번 초기화 됐어도 뭐 할만하네요. 이 정도면. 퍼펙트 클리어. 이제 경험치는 풀로 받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말로 개안합니다. 이때는 랜턴 안 써요, 따라도. 자, 십이 좋습니다. 괜찮네요. 자, 전설 장신구 효과가 좋아요. 자, 스킬은 모르겠는데 특성은 좀 찍을게요. 제가 찍은 게 이제 max니까 세 개. 자, 모든 스탯 늘린 거 이거 할게요. 세 개. 이게 좋은 것 같아. 영웅은 뭐 다른 거 없죠. 요거 늘리는 거니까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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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웬만하면 이렇게 하려고 죠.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늘리는 게 좋은 것 같아. 됐고, 항상 이렇게 확인합니다. 하고 그 다음 가방 보고요. 이제 아이템 구분하는 거예요. 이 점 삼 퍼센트 비교하면은 얘는 네, 없어질 것 같고. 이동속도 증가한대요. 이건 놔둬야 되겠죠. 저번에 놔둔 거 그거 같은데요. 활력 증가 이건 필요 없어요. 치명타 피해 감소 삼 점 사 퍼센트. 아, 이것도 뭐 그다지. 회피력 증가 이십사요? 음, 여기 있는데요. 물리방어 이건, 이거 필요 없어요. 오, 이, 이십일, 십일. 오, 이거 괜찮은데요? 잠깐 이거 할게요. 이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십사, 일. 스택 괜찮은데 있어요. 칼은 뭐 필요 없죠 아직. 일, 오.
이 점 칠인가요? 아, 이게 더 좋네요. 육육이십이는 괜찮은 것 같아. 없네요. 그럼 팔죠 뭐. 확인하고 팔아야 돼요. 그냥 막 팔면은 좋은 아이템도. 자, 봅시다. 상점 이용 누르면 돼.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팔고요. 이건 놔둘게요. 저번에 놔둔 그 아이템 같아. 팔고, 또 팔고요. 또 팔고, 팔고. 거의 웬만하면 파는데, 또 팔면 돼요. 이것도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또 팔고. 웬만큼 좋은 거 아니면은 파는 게 좋아. 왜냐면 템창 꽉 차기 때문에. 이건 놔둘게요. 이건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놔둘게요. 자, 아무 생각 없이 놔둔 게 아니에요. 보고 놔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한테 갈게요. 얘 어디 있죠? 알렉산드라인가요? 멜리산드라네. 죄송합니다. 자, 분신술 이, 신성한 빛 이, 고약 사, 마력폭발 이, 지압도 있네요. 지압, 분노의 돌진, 동득, 분신술, 분신술 있지 않나요? 장검투척, 환영술사, 이것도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있네요.
봅시다. 대기, 충격탄, 투, 도약, 여신의 치유. 아, 이것도 있네. 올가미, 마력탄, 충격탄. 배울 수 있는 게 있나 볼게요. 올가미 한좀 볼게요. 상검투츠 이건 안 되네요. 일단 다 팔고 새로 할게요. 팔죠. 이게 헷갈릴 땐 다 팔아야 돼요. <laughs> 다시 해도 되니까 팔게요.
죄송합니다. 다시 볼게요. 자, 이거는 뭐 좀 볼게요. 자, 일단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는 것 같아요. 연속베인 있고요. 지압투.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크링했습니다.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 꼭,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끄바. 예, 볼게요. 이제는 뭐 별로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칠백오십이네요. 어, 어렵다 이거는. 볼게요. 이거 못 사요. 예, 현금이에요. 광고 보면서 그때 이거 한 번만 해볼게요. 라플라스 M. 라플라스 방정식 생각나는데요. 코사인 오메가 T <laughs> 플러스 T 제곱분의 오메가 N. 아, 죄송합니다. <laughs> 모바일이네요. 게임이 너무 밝아요. 제 이미지 어울리지 않게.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나면 바로 끌게요. 이렇게 받을 수 있네요. 자, 이렇게 받았어요. 자, 일단은 끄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